나폴리 맛피아가 우승 이후에 예능을 나는 3개만 할 거다라고 하셨는데 부르는 대로 지금 다 나가고 있다.
근데 일반 혹은 뭐 직업을 갖고 계시다가 셀럽 되고 나서 제일 나가기 부담스러워하는 프로가 복면가왕인데 거길 나왔더라고.
아, 복면가왕은 사실 정말 나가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러니까 원래 이제 저희 아버지가 최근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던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아버지 약간 소원 같은 거여가지고 아 진짜 가기 좀 부담되죠.
그랬구나.
왜냐면 노래를 제가 하는 사람도 아니고.
노래 좋아. 근데 일몬도라고 이탈리아 노래 부르는데 그 일몬도 한번 해주면 안 돼?
근데 이제 열심히 했었죠. 그때 당시에는 아 괜히 했나 싶었는데 아 지금요?
한번 살짝.
Il mondo 해줘.
저희 이 사람은 우리 때는 지급료라는 게 없어서
우리 이제
아니
그냥 누르면 나갔지.
우리 바뀌기로 했잖아.
한번 살짝.
제가 듣기로는 라스는 대본에 충실하다고.
일몬도 해줘. 지금 대본대로 한 게 뭐 있어?
아, 노래라도 해줘요.
아니 근데 내가 그게 아니라 나 원래 일몬도라는 노래 좋아했는데 자기가 부른 거 보고 또 좋아서 내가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았단 말이야.
네. 네네네. 진짜요?
일몬도 좀 해줘. 아 노래 좋아.
그 영화 OST로도
잘해.
네.
나오고.
일몬도 유명해. 되게 유명한 노래야.
아, 뭐 노래 정도야 뭐.
응.
네. 지금까지 생색내더니 노래 정도야라니.
아 진짜 좋아. 아 노래는 잘하더라고.
지금까지 하기 싫어하더니.
네, 생색을.
가사가 없으면 어떡해.
아니 노래 아니 외우는 노래야 본인이.
자.
네.
응, 해줘. 아이 바뀌기로 했잖아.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 la notte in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verrà.
오.
이러면 이제 호동이 형이 옆에서 희철 씨, 김정민 씨 어떻게 부릅니까?
아, 깔끔하네.
일본도 우리 무조건 바로 나가네.
아, 무조건 나와야지.
나폴리 맛피아 씨, 요게 분위기가 좀 애매한데 이걸 도와준 거야.
아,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지. 아, 근데 그때 너무 좋았어, 일몬도.
아, 예, 감사합니다.
진짜로.
또 다른 예능은 어느 프로그램?
아, 그래서 예능을 좀 잘 안 하다가 냉부 쪽에서도 섭외가 와서 그래서 제가 이제 딱 들어가니까 딱 보니까 이제 최현석 셰프님이랑 김풍 작가님이 메인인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
그래서 둘 중 하나의 라인을 타야겠다. 근데 보니까 최 셰프님이 이탈리안이고 또 허세가 좀 겹쳐요. 근데 예능에서 겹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 자리가 좀 위험했던 거죠. 아, 그래서 연구를 고민하다 보니까 최 셰프님을 좀 따라하면서 캐릭터를 좀 잡아가야겠다. 그래서 리틀 최현석, 뭐 아기 허셰프, 뭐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좀 만들어가면서 최현석 셰프님을 찬양하는 그런 캐릭터를 좀 처음에 만들면서 자리를 좀 잡았어요.
아, 그래, 그게 나. 그래, 김풍이 찬양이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실제로 최현석 셰프님 명언 모음집 약간 뭐 이렇게
아, 그래?
어머, 뭐 하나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잡아서 캐릭터를 뭐 예를 들어서 최 셰프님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는데 접시에 담아내는 것은 셰프의 얼굴입니다. 주방에서 셰프보다 높은 게 하나 있죠.
재료죠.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마음에 새기는 척을 하면서.
그래?
근데 최 셰프님 엄청 좋아했어요.
최현석 셰프는 되게 좋아했겠는데? 엄청 좋아했지?
왜냐면은 거의 제가 처음으로 이제 리틀 허 셰프라는 칭호를 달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실제로 같이 광고도 찍었어요. 그걸로. 그 컨셉으로.
오, 뭐만 하면 다 광고 찍네.
네, 사이다 광고를 찍었었고
전략가야.
아니 근데 저기 뭐 우리 옛날에 그 마피아 영화 보면 나중에 결국은 최 셰프를 담그는 거구나.
그리고 약간 그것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치? 그치?
리얼 마피아네. 야망이 있네.
근데
그럼 마피아들이 나중엔 다 그런 배신하거든. 나폴리 마피아가 은근히 또 이제 레스토랑 운영도 전략적으로 하고 있다고.
일단은 그 흑백요리사가 끝나고 그 예약 앱이 있어요. 거기서 지금도 전체 저장수 1위. 전국에서 저희가 1위고
이게 되게 좋아하시네.
1위 좋아합니다.
<laughs>
이왕이면 1위 해야죠. 그리고 실제로 그 방송 끝나고 예약 오픈될 때 11만 명이 예약을 하려고 대기를 했었던 적도 있고 그게 앱에선 최초 기록이고 앱이 그래서 먹통이 많이 됐었어요.
야, 11만 명?
저 때문에. 아무튼 근데 저희가 가게가 일단은 되게 작고 하루에 6명만 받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6명이요?
맞아.
그러니까 이걸 못 들어요.
6명 하루에. 그러니까 이게 6명 하루에
6명? 6팀도 아니고?
빠딱 6명.
6명만 받아서.
근데 있잖아요, 거기 이제 그렇게 어렵게 갔는데 여기 그날따라 다 김희철이가 와 있어. 그러면 잠깐만, 나는 이렇게 했는데 저 사람은 쓱 들어온 거 아니야, 친분으로?
오해할 수도 있어요.
오해할 수 있거든.
연예인이라.
근데 뭐 그런 뭐 방침이 있어요?
아, 맞아.
실제로 이건 어떻게 하냐면 보통은 예약을 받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들은 따로 초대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쉬는 날에 많이 받죠. 그러니까 뭐 제가 가게를 예를 들어서 일요일이랑 월요일에 쉬면은 일요일이랑 월요일에는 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 있으면 초대를 따로 하고 그런 식으로 좀 따로.
평일에는 그런 거 없고.
뭐 연예인분들보다는 단골분들은 제가 먼저 따로 받는 건 있습니다.
아, 단골들.
그동안 이제 저희 가게를 좀 사랑해 주신 분들은 단골분들은 먼저 해드리고 그 외에는 저희는
아, 그래.
연예인이라서
연예인이라서 해드리진 않아요.
오케이.
아, 그럼 이것도 콘서트 티켓처럼 암표 이런 것도 있어요?
암표가 있어서 실제로 그때는 한 90만 원인가?
그래, 그런 거
그때
그
있어.
네.
진짜로?
입장하는 것만.
입장 네.
그럼 자리 팔고 그런 거 있어.
와.
식당도 있어요?
그럼 왜 없겠어.
네, 식사 비용 제외하고 그냥 그 예약권을 사는 암표가 90만 원까지 올라온 적이 있어요.
그럼 왜 없겠어. 그러니까 사실 그 식당 주인 입장에서는 열받는 거지. 자기는 똑같이 파는데 그 중간에 먹는 거 아니야, 그거.
솔직히
봐봐.
이거를.
말하면 제가 팔까도 <laughs> 생각을 해봤어요.
마피아야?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 상상만. <laughs> 근데 뭐 실제로 그러진 않았고 이제 일단은 저는 이제 흑백요리사 어쨌든 1등을 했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신 분들한테 좀 실망을 드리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좀 제가 스케줄이 있을 때는 아예 가게를 닫아요.
그래, 맞아.
왜냐면 네, 저는 이제 많은 셰프님들이 좀 가게가 안 되는 걸 봤을 때 보통 이제 셰프님들이 자리를 비웠을 때 퀄리티가 떨어지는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한철 장사도 아닌데, 그잖아요. 맞아. 그때 가서 아니 갔더니 말이야 없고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없으면 가게를 아예 닫아버리고 네, 퀄리티 유지를 위해서 그렇게 좀 신경을 쓰고
그래, 잘했네.
아, 6명이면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넷이 가도 돼요?
아, 뭐 이렇게는 제가
우리 셋이?
그럼 추가 근무해야 돼.
아, 뭐 하면 되죠 뭐.
일요일 날 해야잖아, 토요일 날.
아, 또 그래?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면 제가 얼마든지.
예, 나폴리 맛피아가 흑백 요리사에 어떤 경위로 출연하게 되는지 또 궁금해요.
근데 일단은 저는 원래도 서바이벌이나 뭐 고든일 셰프님 이런 분들의 영상들을 많이 보면서 언젠가는 내가 요리 서바이벌에 나가서 우승하는 그런 꿈을 꾸고 있었어요.
네.
원래부터.
아하.
근데 최근에는 사실 한국에 그런 프로그램들이 없었어가지고 기회가 없었는데 마침 딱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공지를 봐서 쓰려고 하는데 이력서를 쓰려고 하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쵸.
그 작가님이 섭외를 하고 싶다.
아, 캐스팅 라인에 있었구나.
이렇게 네, 마침 뵀는데 저 마침 그거 이력서 쓰고 있었다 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면서 면접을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Top 몇 가지 들 거라고 예상했어요, 본인이?
일단 처음엔 당연히 이제 무조건 우승한다라는 마인드로
각오 같은 거.
이제 그런 각오로 하지.
갔었고 당연히 서바이벌을 또 좋아하는 입장에서 경쟁심도 있고.
응. 그래서 얼마 전에 보니까 그 저기 그 어디야 무슨 그 치킨 그 거기 모델에서 정지선이랑 이렇게 둘이 있더라고. 닭 뜯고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뭐 햄버거, 치킨, 피자, 뭐 커피, 뭐 음료수, 맥주, 뭐 반려동물 용품 제 고양이도 키워서 고양이 용품도 했었고.
많이 했더라고. 그러니까 맥주. 아, 그래요. 그래서 수입이 저기 흙수저에서 백수저가 됐다는 게 이제 가게 말고도 개인 수입이 뭐 엄청나게.
네. 많이 늘었죠. 네, 당연히.
일단 상금 자체도 좀 크고.
상금도 있었고 상금은 3억이었는데 그건 이제 제가 그 좀 나태해지는 게 저는 스스로 되게 경계를 하는 편이라서 이거 이 돈을 3억 없애야겠다. 내 눈에서 안 보이게 해야겠다. 안 그러면 막 뭐 차도 사고 뭐 명품 사고 막 약간 이럴 것 같아가지고 나태해지기 싫어서 전세 근무에 다 넣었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방송도 많이 하고 협업도 많이 하고 광고도 많이 찍고 해서 좀 새로운 목표가 생겼는데 제가 원래 밖을 나가는 걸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사옥이나 이런 건물을 사서 1층에서 장사를
뭐야?
4억?
하고 이제 위에서는 제가 살고 약간 이런 그림을 좀 그리고 있습니다.
아,
안 나가, 안
어허.
건물주 되셔야겠네.
나가.
여기저기 많이 나오겠네, 이제 방송에.
아까 우승 확률이 100%라고 얘기를 했다고 했는데 어떤 근거로 100%를 예상한 거예요? 우승할 확률이?
당연히 뭐 자신감의 표현도 있긴 한데 제가 원래 그 섭외가 왔을 때 피지컬백이라고 근데 그거의 요리 버전이다라고 약간 이렇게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우승을 하려면 이 피지컬백이라는 프로그램을 분석을 먼저 해야겠다. 그래서 한 20번 정도를 돌려봤어요. 그 피지컬백 시즌 1, 2를 다 돌려봤어요.
아저씨 무시하지 마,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 프로그램을 돌려보니까 약간 형식이 비슷할 것 같은 거예요. 피지컬백이 시스템이 처음에 많이 떨어뜨리고 1대1 팀전 팀전 준결승 결승이거든요.
야.
근데 아 이거 흑백도 똑같이 할 것 같다. 근데 실제로 똑같이 처음에 떨어뜨리고 1대1 팀전 팀전 준결승 결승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다 플랜을 좀 짜놨었죠.
야.
미션별로.
어이구.
우와, 대단하다.
요리에 대해서는 누구랑 붙어도 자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이게 요리라는 거는 이게 원래 좀 주관적일 수밖에 없고 다 잘하시는 분들만 어차피 나올 거라서 스토리텔링도 좀 많이 준비를 했고 이제 미션에 약간 즉흥적인 미션에 대한 그런 네, 대비를 좀 했었죠.
대비를 했구나.
약간 미션 중에서 2라운드에 제가 파브리 셰프님이랑 홍어로 대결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완전 mystery box challenge였거든요. 아예 재료를 모르는 거였는데 제가 그 냉장고를 딱 여는 순간 홍어가 딱 보이길래 아, 이거 됐다. 스스로. 왜냐면 이거 서바이벌 예능인데 뭐 소고기, 뭐 돼지고기 이런 거
이겼다.
그래, 너무 너무 평범해.
재미없는 거 나오면은 바로 편집이잖아요. 근데 홍어 딱 나오니까 아, 이거 예능신까지 날 도와준다.
누구보다 방송을 사랑했네요.
방송을 다 분석을 했죠, 철저하게.
그러면 누구보다.
좀 떨어지더라도 나오니까.
근데 그냥 준비한 게 아니네요.
떨어져도 나오죠.
철저하게
맞아요.
그러니까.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
분석을 했네.
맞아.
파브리 셰프님하고 한 게 그것도 아 그림이 너무 이쁘니까 편집 안 되겠다 해서.
네. 그것도 그림이죠. 왜냐면 이탈리아 북부, 전 남부, 또 경쟁, 또 같은 이탈리아 요리. 막 일부러 1대1을 막 이길 것 같은 사람을 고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사실 안 되거든요, 서바이벌은. 가장 강한 상대지만 캐릭터가 좀 겹치는 상대랑 해야 이분이 떨어졌을 때 제가 또 이렇게 딱 올라오고 이런 것까지 계획적으로 했죠, 다.
네.
하는데 또 하나의 PD가 있었어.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대단하다.
아니 그럼 저기 그거 보면서 아저씨 무시하지 마 이러면서 유행어도 하나 좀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 안 했어요?
마피아 무시하지 마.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게 중요한데 저는 약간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은 조금 더 무거워야 된다고 스스로 저는 판단을 내려서 캐릭터를 좀 무겁게 가져갔어요.
이야.
아, 그래.
일부러.
네.
캐릭터가 되긴 했어요. 잘 살았어요.
캐릭터가 됐었죠.
진짜 마피아의 마피아.
네, 근데 최근에는 또 이제 침착맨님의 그런 좀 그런 취향들과 함께 공유를 하다 보니까 좀 수준이 좀 많이 낮아졌죠.
우리 창민이가 어때서요?
나폴리 맛피아가 흑백요리사 1등하고 우승자 대접을 전혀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대접을 원했던 거야?
이제 다른 대접을 기대하진 않았고요.
상금 줬어.
대접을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2등 하신 이제 셰프님이 이제 에드워드리 셰프님이
나폴리! 막 이런 거 그러면 그게 현수 막 걸고.
그분 너무 좋더라.
사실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이제 많이 가져가셔서 맞아요.
그분이 약간 또 인성도 보여서 그런 것도
맞아. 인성도 너무 좋아
품격이 있고 또
있어.
보이시고.
멋있고 스토리도 있고
스토리텔링도 예.
글도 잘 서사도 그 얘기 별로 안 좋아해요.
글도 잘 쓰시고 메시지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에드워드리가 진짜 우승자다.
맞아, 맞아.
너는 운이 좋았다.
울었잖아, 에드워드리.
엄청 댓글도 많았고 거의 수십만 개가 있었죠 그때.
그래.
그 흑백요리사 끝나고 나서.
엄청 감동적이었어.
그래서 옛날에 그 저기 드라마 중에서 그저 왔다 장보리에서 연민정이 떴지 장보리가 떴냐고. 다 똑같은 거야.
하지만 저는 그거를 들으면서 뭐 좌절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아, 그치. 아, 그래도 뭐 우승자니까.
좌절하진 않았고 그리고 또 햄버거로 한번 또 대결을 했었어요. 그 제가 엘사와 협업을 했고 에드워드 셰프님은 이제 M사 그 엄마 손 거기랑 이제
햄버거 대결을.
했어.
해서 붙었는데 그 L사가 400만 개 팔렸고 M사는 아마 200만 개인가? 약간 뭐 그런 식으로 좀 예.
근데 사실은 그 L사하고 M사는 기업 규모가 좀 달라.
그렇긴 한데 최근에 이제 냉장고를 부탁해서도 한번 또 rematch를 해서 거기서도 제가 또 한번
예.
아, 이겼군요.
그래서 한 2배 정도.
생각보다 좀 꽁한 성격이신가 봐요.
아, 그러니까 의식을 한다니까.
그걸 다 찾아보시네.
의식을 해. 의식을 해.
그러면 늘 그 에드워드리 셰프님의 행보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행보를 찾아보고 응원은 하지만 너무 잘 되진 않았으면 좋겠다.
표정이 잘 되면 표정이 안 좋아.
그래서
맞아.
아니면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
에드워드리님이 광고 찍으면 그 상대 브랜드를 무조건 찍어야 되는.
정확합니다. 근데 원래 신경 쓰는 사람이 사실 지는 거죠. 네,
근데 워낙 또 대선배고.
맞아요. 근데 워낙 선배님이고 나이 차이도 거의 뭐 23살 뭐 이렇게 나고.
그럼 따라가는 그럼 20살 차이 나니까 그때는 그렇게 해야지.
네. 맞습니다.
응. 자, 우리 저기 그 아까 이제 에드워드 리를 이긴 분야 흑백 요리사에서 또 이겼다고 얘기했었고, 근데 또 이긴 분야가 또 있어요? 뭐 이참에 다 한번 얘기하시죠.
아. 뭐 이걸 얘기하러 온 건 아니긴 한데 제가 이제 사실
아니 그래도 이 얘기를 저 인터뷰 때 길게 했다고 그러더라고.
아, 제가요?
이 조건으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요? 예.
<laughs> 아니에요.
이거 빼면 나 안 나오겠다 뭐 그랬다고 저도
그랬구나. 그래요?
근데 햄버거가 너무 잘 팔려서 그 정기
들었어요.
정규 메뉴가 됐고
멤버로 됐어.
어, 진짜요?
그리고 광고도 거의 에드워드 리 셰프님만 많이 찍었다고 약간 대중분들 알고 계신데 거의 비슷하게 찍었습니다. 저도 섭섭지 않게 찍었고, 네,
어떤 거 찍었어요?
뭐 햄버거, 치킨, 피자, 뭐 커피, 뭐 맥주, 그리고 또 최현석 셰프님이랑 사이다도 찍었었고, 그리고
다 음식에 관련된.
그 에드워드 리도 맥주를 찍었어요?
또 에드워드 리 셰프님은 술을 만드셨습니다.
아,
직접?
네. 그리고 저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는 거예요.
좀 편하게 사시지.
그리고 에드워드
대결을 보는 듯한.
만들어서.
셰프님은 콜라, 저는 사이다.
야,
이렇게 좀 반반.
그래. 아유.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무래도 광고 쪽에서 이제 자기네들 브랜드랑 좀 더 맞는 쪽이랑 아마 하겠죠.
아니 또 이제 그래 광고주들이 이제 마케팅을. 예, 그렇지.
근데 보통은 제가 알기로는 에드워드 셰프님한테 먼저 가고 안 한다고 하시면 저한테 좀 이제 오지 않나 약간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대신에 또 이긴 게 또 하나 있죠.
에이, 아유.
제가 또 이제 아이돌 분들과 컨텐츠를 되게 많이 찍었어요.
진짜 많이 하더라고.
진짜 많이 찍었고 제가 M사 화장품 광고를 같이 했는데 거기 모델이 그 에스파 윈터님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촬영장에서 제가 저 윈터님 엄청 좋아한다. 한번 같이 만나면 좋을 것 같다 했더니 거기서 연결을 해주셔서 또 컨텐츠도 같이 찍고 제가 또 요리 선생님으로 또 뭐 페이커라든지 뭐 윈터 뭐 이런 분들에도 또
난 그게 제일 부럽다.
페이커라.
스승이 됐었죠. 가게를 하면서 되게 많은 유명인분들도 많이 뵙고 또 이수만 대표님도 모셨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
그래, 마피아가 요리를 잘하더라. 그래도 난 에드워드리가 최고야.
네.
아직 안 걸리던 게 뭐 있어요?
탐나는 거.
찍고 싶은 거.
네.
탐나는 거는 사실 이제 에드워드 리 셰프님이 <laughs> 제가 못한 거 중에 이 주방 가전, 주방 도구 이런 걸 하셔가지고
아, 주방가전.
그런 거 좀 가정적인 이미지가 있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죠? 근데 저한테는 좀 안 맞나 봐요.
마피아라 그랬나?
<laughs> 아 그런가?
그지, 마피아라서.
지금 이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